시간이 참 빨리 지납니다. 벌써 마지막 주일로 우리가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옆 사람하고 인사할 때요. 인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함께 할 수 있어 행복했습니다. 새해에는 생각지도 못한 좋은 일, 특별한 일, 놀라운 일들이 많이 많이 생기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설교 제목 따라합니다. 에벤에셀의 은혜. 에벤에셀의 은혜. 올 한 해 어떻게 사셨습니까? 기쁜 일이 많았습니까? 슬픈 일이 많았습니까? 좋은 일이 많았습니까? 나쁜 일이 많았습니까? 아마도 좋은 일도 있었고 나쁜 일도 있었고 또 기쁜 일도 있었고 반대로 어렵고 힘든 일, 슬픈 일도 있었을 것입니다. 시줄과 날줄이 서로 얽혀서 옷감이 되듯이 우리의 삶은 기쁨이라는 시줄과 고난이라는 날줄이 서로 얽혀서 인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누가 저에게 목사님, 이렇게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저는 서슴없이 이렇게 말할 거예요. 에벤에셀이라고요. 에벤에셀 무슨 뜻입니까? 여성분들은 여성 의류 전문 회사 이름으로 생각하는데 에벤에셀은 따라합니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이런 뜻입니다. 사무엘상 7장 12절 같이 읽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에벤에셀은 이렇게 연말에 딱 어울리는 시적절한 용어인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돌아볼 때 어떻습니까? 정말 에벤에셀의 은혜가 있었습니까? 좋은 일도 있었고 어려움도 있었지만 결산해 볼 때 에벤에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됩니까? 여러분, 아픈 사람이 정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건강 주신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설령 내가 지금 아프고 힘들고 또 질병 때문에 하나님, 질병 병들었어도 질병 때문에 하나님을 더 찾게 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어서 내 몸의 약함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올 한 해 우리 가족들 무탈하게 이끌어 주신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일터 또 사업장 주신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이렇게 주께 예배하고 기쁘게 섬길 수 있는 교회 주신 것 은혜입니까?
나라가 걱정 많이 되죠. 저도 걱정이 많이 됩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역사를 주관하시고 언제나 도움되시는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거야. 더 나은 길로 인도해 주실 거야. 뭔가 멋진 일이 벌어질 거야 라고 하는 기대가 있는데, 그것도 저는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됩니까? 여러분, 혹여 좋고 기쁜 날보다도 시리고 아프고 고통스러웠던 날들에 대한 기억이 더 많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고난들을 통해서 연약한 나와 가족, 교회, 사회, 나라, 민족을 강하게 키워준 시간들인 줄로 믿고 우리 다 같이 2024년도를 정리하면서 감사와 은혜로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고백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가 붙들고 찬양한 하나님의 에벤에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2024년도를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2025년도도 하나님께서 역사해 줄 줄로 믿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장래에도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에벤에셀 하나님이시기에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우리의 도움 되시고 인도하시는 길잡이가 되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실 에벤에셀은 이스라엘에 있는 지역의 이름 중에 하나예요. 갈릴리, 베들레헴, 또 예루살렘, 이렇게 지명이잖아요. 그렇듯이 에벤에셀은 미스바와 센 사이에 위치한 어느 지역의 이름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에벤에셀이라는 이름이 이렇게 유명하게 되었을까요? 오늘도 이 시간 찬양하잖아요. 이스라엘 지명을 놓고 에벤에셀이라고. 어떻게 이렇게 유명하게 됐을까요? 오늘 본문 사무엘상 7장은 사사기 시대예요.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생각하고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행동했던 300년 동안의 사사시대를 끝내버린 곳이 어디냐? 에벤에셀이에요. 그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이란 말만 들으면 막 기분이 상하고 기분이 잡치고 막 이가 갈리는 원수거든요. 소위 트라우마라고 하죠. 트라우마는 후유증입니다. 후유증. 제가 아는 어떤 분은 닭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요. 닭만 보면 벌벌 떠는 거, 막 경기를 일으켜요. 막 다 컸어요. 막 컸는데 어렸을 때 닭한테 막 쪼였어. 막. 그리고 막 닭에 대한 공포가 막 더 컸는데도, 저처럼 컸는데도 막 그래가지고 닭을 보니까 그냥 놀래가지고 제 뒤에 막 숨는 거예요. 막 숨어요. 막. 닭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는 거예요. 공포심이 있어요. 이스라엘은 블레셋 소리만 들으면 막 공포심이 있어요. 막 트라우마가 있어요. 왜냐하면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전쟁에 대패를 했어요. 한 번은 싸웠다가 4,000명이 죽었어요. 설욕전으로 다시 붙었다가 34,000명 나간 군인 다 죽어버렸어요. 그때 지도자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었어요. 하나님의 언약궤도 뺏겨버렸어요. 원수들에게. 그 소식을 듣고 엘리 대제사장, 이 사사인데 놀래가지고 뒤로 넘어져가지고 목이 부러져 죽어버렸어요. 그때 손자가 태어나요. 근데 그 며느리는 손자를 안고 기뻐하지 못해요. 나라가 전쟁에서 졌죠. 수많은 사람을 죽었죠. 남편 죽었죠. 시아버지 대제사장 죽었죠. 언약궤 뺏겼죠. 근데 아들 태어났는데 기쁘지가 않아요. 이건 비극인 거예요. 그래서 그 태어난 핏덩어리 아들을 보고 통곡해요. 그리고 아들 이름 짓기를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이가봇이란 이름을 짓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 떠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끝나는 거예요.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우리는 망해요. 하나님 나를 떠나고 여러분을 떠나면 어떻게 돼요? 살아있지만 시체처럼 살 거예요.
하나님 우리 교회를 떠나고 하나님이 이 나라의 민족을 떠나면 어떻게 될까요? 끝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소망 없어요. 좀 끔찍하죠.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이가봇의 저주를 끝낸 곳이 있어요. 어디예요? 에벤에셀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이가봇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임한 거죠. 하나님이 다시 역사하시고 하나님 도우시고 일하시는 그곳이 어디냐? 에벤에셀입니다. 이스라엘의 이가봇 저주의 시대를 끝내버리고 영광의 시대, 하나님의 시대, 에벤에셀 시대를 연 곳이 바로 에벤에셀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이가봇이 아니고 에벤에셀의 시대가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도 에벤에셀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하나님의 손이 역사하고 하나님의 도우시는 에벤에셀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나라가 지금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이가봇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이 이가봇의 시대, 저주의 시대를 속히 끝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도우시는 에벤에셀 대한민국을 열어야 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지긋지긋한 트라우마인 블레셋 압제를 끝내고 평화의 시대를 연 곳이 있어요. 어디예요? 에벤에셀이에요. 블레셋 소리만 들어도 공포가 밀려왔는데 이제는 블레셋을 물리쳤어요. 그곳이 에벤에셀이에요. 더 이상 전쟁이 없어요. 빼앗겼던 땅 다시 찾았어요. 회복이 됐어요. 평화가 임했어요. 그곳이 바로 에벤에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는 에벤에셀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하는 축복의 시대, 평화의 시대인 에벤에셀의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원래 이 에벤에셀은 축복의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원래 이 에벤에셀은 은혜의 자리, 승리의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원래는 저주의 장소였습니다. 치욕, 수치, 실패의 자리였습니다. 우리는 에벤에셀이라는 이름을 오늘 사무엘상 7장 12절에서 만나거든요. 근데 앞에 앞서서 사무엘상 4장 1절을 먼저 봐야 돼요. 4장 1절 봅니다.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우리는 에벤에셀을 사무엘상 7장 12절에 에벤에셀을 만날 것이 아니라 먼저 사무엘상 4장 1절에 에벤에셀을 먼저 만나야 돼요. 사무엘 4장 1절에 나오는 첫 번째 에벤에셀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제가 설명 다 했어요. 블레셋과 싸워가지고 4,000명 죽었어요. 그 다음에 또 붙었다가 34,000명 죽었어요. 나간 사람 다 죽은 거예요. 이스라엘 국보 1호 언약궤를 원수들에게 뺏겨버렸어요.
홉니와 비느하스 두 지도자가 그 자리에 죽어버렸어요. 그 소식 듣고 대제사장 엘리 제사장 목이 부러져 죽었어요. 아들을 태어났어요. 기뻐할 수 없어요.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 저주의 자리, 실패의 장소, 패전의 장소, 죽음의 장소가 어디였어요? 에벤에셀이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에벤에셀은 하나님이 떠난 자리예요. 영광이 없는 곳, 실패의 자리, 저주의 자리, 비극의 자리, 이가봇의 자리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벤에셀은 징크스예요. 징크스, 정말 징크스예요. 에벤에셀만 가면 지는 거예요. 거기서 다 죽어요. 다 뺏겨요. 저주 비극이 일어난 곳이에요. 근데 그 저주 에벤에셀이 사무엘상 7장 12절에 와서는 우리가 알고 우리가 좋아하는 에벤에셀로 역전이 된 것입니다. 전화위복이라고 하죠. 화였는데 변하여 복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떠난 에벤에셀이 아니라 하나님 도우시는 에벤에셀 된 것입니다. 실패와 죽음의 에벤에셀이 아니고 다시 회복되는 에벤에셀로 된 것입니다. 이제는 승리만 있는 평화만 있는 에벤에셀이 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놓치지 않고 붙들어야 할 게 있어요. 그것은 사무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난 후에 전에 블레셋과 싸워서 졌던 에벤에셀 그곳에 돌을 취해서 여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다는 에벤에셀이라는 기념비를 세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왜 사무엘은 그 실패했던 저주의 자리에서 돌을 세우고 에벤에셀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라고 했느냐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것은 오늘 승리만 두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지난날에 가혹했던 패배까지도 포함한 것입니다. 과거의 실패까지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음을 고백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에벤에셀은 전에 있었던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하고 수많은 사람이 죽고 언약에 빼앗기고 블레셋의 수많은 학대와 고통을 받아왔던 모든 세월 다 포함한 것입니다. 좋은 날, 승리의 날만 포함한 것이 아니고 그 혹독했던 세월까지 다 포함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억하고 감사를 드린 것입니다. 우리 믿는 신앙인은 간증거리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막상 간증하라고 하면 쩔쩔맵니다. 할 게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 간증거리가 없는 것입니까? 우리가 간증거리가 없다고 말하는 것은 잘된 것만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합격을 하고 취직을 하고 승진하고 결혼하고 애를 낳았다고 하고 성공해야 하나님 도우셨다, 은혜다라고 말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에벤에셀이 아닙니다.
진정한 에벤에셀은 오늘 여기까지 도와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좋은 일만 아니고 슬픈 일도, 실패했던 일도, 가슴 아팠던 일도, 병들었던 일도, 고통당했을 때도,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잖아요. 내가 철저하게 혼자라고 생각했을 때도 하나님 함께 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손이 떠나지 않았잖아요. 여전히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잘된 것만, 형통한 것만 에벤에셀의 은혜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잘 되면 복, 안 되면 화라고 생각하는 잘못된 편견을 깨뜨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사람은 잘 돼도 복, 안 돼도 복입니다. 장미꽃 주신 것도 감사이고 장미꽃 가시도 감사인 것입니다. 합격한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합격하지 못한 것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건강에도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고 연약해도 하나님을 사랑해 주십니다. 모든 것이 에벤에셀의 은혜라고 믿는 믿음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에벤에셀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것이 에벤에셀 축복, 이것이 에벤에셀 신앙인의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실패 좌절의 자리였던 쓰라린 에벤에셀을 승리와 은혜의 기념비를 세우는 에벤에셀 인생으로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떠나버린 이가봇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에벤에셀의 시대를 여는 그런 인생으로 살 수 있을까요? 첫째 따라합니다. 영적 위기가 가장 큰 문제임을 깨닫자. 우리가 이 세상 살다 보면 위기를 당합니다. 어떤 때는 건강 위기를 겪을 때도 있고요. 사업의 위기가 찾아와서 생계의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어요. 생각지도 못한 환난으로, 재난으로 인해서 국가적인 위기를 당할 때도 있어요. 이런저런 위기가 오지만 가장 큰 위기는 영적인 위기예요. 하지만 어떤 위기가 와도 영적으로 건강하고 깨어있으면 다 이겨낼 수가 있어요. 어떤 위기 속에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함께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시면 이겨낼 수가 있어요. 하나님 역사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기가 위기가 아닙니다. 돈이 없는 것, 그게 문제 아닙니다. 건강, 병든 것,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돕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떠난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아니요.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등 돌린 것이 문제입니다. 내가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이건 내가 내 경험으로 할 수 있어. 내 힘으로, 내 돈으로, 내 백으로, 내 능력으로, 내 인맥으로 하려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 첫 번째 에벤에셀에서 계속 실패하고 이스라엘 압제 속에 수십 년 동안 고통받아야 했어요? 블레셋이 강해서의 아니에요.
그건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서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하나님 없이 싸웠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처참히 깨졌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이가봇 시대를 맞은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다시 영광 에벤에셀 시대를 열게 되었어요? 다 같이 본문 사무엘상 7장 2절 읽습니다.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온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그동안은 하나님을 잊었어요. 하나님 찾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없는 영광 떠난 이가봇 시대를 맞았던 거예요. 근데 이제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토록 두려워했던 블레셋이 문제가 아니구나. 우리의 영적인 신앙의 문제구나. 이것 때문에 어려움이 오는구나. 이런 비참한 꼴을 당하는구나. 근본적인 원인을 깨닫기 시작한 거예요. 이스라엘 문제는 다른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없는 영적인 문제, 영적인 위기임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다시 찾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다시 사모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문제는 뭡니까? 우리 가정, 우리 자녀, 또 우리 교회, 이 나라의 민족의 문제도 결국, 문제는 결국 똑같아요. 이런저런 현상이 다 다르지만 문제 결국은 같아요. 영적인 문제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게 문제예요. 하나님을 떠난 게 문제입니다. 코로나는 이미 끝났는데 여전히 하나님과 거리두기를 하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병이 들었으면 정확한 진단이 첫 번째입니다. 우리의 문제, 우리의 실패에 대한 진단 결과는 간단합니다. 영적인 문제 때문입니다. 다른 위기가 아니고 영적 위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찾지 않고 하나님 없이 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문제를 알면 해답은 간단하죠. 어떻게 하면 돼요? 어떻게 하면 돼요? 둘째, 따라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와 회개하고 기도하고 예배하자. 우리의 살 길은 하나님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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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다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돌아와야 됩니다. 총체적 위기에서 살아날 길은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 하나님께 다시 돌아와서 회개하는 것, 기도하는 것, 부르짖는 것, 예배하는 것. 요엘 2장 12절 이하 말씀 보면 이렇게 우리의 살 길을 제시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는 미스바 성회를 소집합니다. 온 백성이 다 모이게 합니다. 그리고 금식하게 합니다. 기도의 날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을 찾게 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제사를 드리고 온전한 제사를 주 앞에 열납시킵니다. 그때 다 모여 있으니까 블레셋이 한꺼번에 죽이려고 다시 쳐들어옵니다. 근데 달라졌어요. 그들이 영적으로 접근하기 시작해요. 회개하고 기도하고 부르짖고 예배했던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승리를 주신 거예요. 9절 큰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10절 읽습니다. 사무엘이 기도하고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패한지라. 드디어 이겼어요. 드디어 승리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삼풍백화점 아시죠? 왜 삼풍백화점이 무너졌습니까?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삼풍백화점 맨 위에 옥상에 큰 물탱크가 있었어요. 근데 아래층 로비에 기둥이 하나 있는데 기둥이 보기가 싫어. 시야가 자꾸 단절이 되는 거죠. 저거 치웠으면 시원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기둥 하나 없애버렸어요. 그 시원하고 좋아요. 근데 그 기둥은 위에 힘을 받치는 기둥이었는데 그거 하나 없앴더니, 기둥 하나 없앴더니 건물 전체가 폭삭하고 수많은 사람이 죽는 참사가 일어났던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 것, 예배하는 일, 이렇게 교회 나오는 일, 주일에 하찮은 기둥 같아 보여요. 그냥 봐도 별것 아닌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여러분, 인생을 지탱하는 것은 기도의 기둥입니다. 여러분, 신앙을 지탱하는 기둥은 예배의 기둥입니다. 기도하는 일, 예배하는 일이 그냥 심심풀이 땅콩처럼 할 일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우선 첫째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냥 볼 때는 하찮아 보이잖아요. 이렇게 와가지고 앉아가지고 막 찬양하고 뭐 예배하고 또 뭐 중얼중얼중얼 얘기하고 뭐 기도하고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잖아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서 이걸 뒤로 미루고 없애버리고 이 기둥을 치워버리면 어떻게 돼요? 내 인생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전부가 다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무거운 인생을 떠받쳐주는 것이 예배의 기둥, 기도의 기둥입니다. 예배의 기둥, 기도의 기둥은 하나님을 내 인생의 기둥으로 세우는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별것 아니다며 잘라버리면 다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말 연초 특별 새벽 기도회를 준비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이 없이는, 하나님 도움이 없이는 헤쳐나갈 수가 없을 것 같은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 참 힘들고 어려운 또 새해를 맞게 되는데 하나님 도와주시면 되거든요. 여러분, 에벤에셀의 은혜는 다시 하나님을 찾는 자의 것입니다. 에벤에셀의 은혜는 다시 하나님께 엎드리는 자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미스바에 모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사람들이 볼 때 우습게 보일지 몰라도 이게 중요하다니까요. 하나님을 다시 찾고 하나님을 기도해야 됩니다. 부르짖어야 됩니다. 예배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와 마음을 짓고 회개합시다. 간절하게 부르짖어 기도합시다. 뜨겁게 예배하고 진정으로 예배합시다. 예배의 기둥을 다시 세웁시다. 아멘. 기도의 기둥을 다시 세웁시다. 아멘. 본질의 기둥을 다시 세웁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나를 도우셨다 고백하는 에벤에셀의 은혜와 찬양이 넘쳐나는 인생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일어나 찬양.